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그동안 우리는 삼위 하나님과 영적인 존재인 천사와 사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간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이 시간 우리 자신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키고 보호하셨다가 또 이렇게 훈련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경건에 이르기를 힘씀으로 예수님 닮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인류는 언제 시작되었을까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성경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인간도 창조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동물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성품 중의 일부인 도덕적 양심, 추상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아름다움과 감성을 깨달을 수 있는 능력, 사랑하고 예배하는 힘, 자유의지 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상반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사랑에는 확장성이 있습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나누시는 사랑이 확장해서 우리와도 그 사랑을 나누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첫 번째 목적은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두 번째 목적은 우리가 그분께서 베풀어 주신 것들과 그분과의 관계를 누림으로 그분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세 번째 목적은 우리가 그분의 권위 아래서 이 세상을 다스리게 하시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인간들은 그 목적대로 살았을까요? 창세기 삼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인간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신의 삶에 있어서 자신이 주인이 되고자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음으로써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열매 하나를 따먹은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이시며 우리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배반한 것입니다. 인간은 이처럼 자기 자신을 위하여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판단하고 행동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실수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오히려 자신을 망치게 됩니다. 그럼 성경이 말하는 죄란 무엇일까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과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아멘. 성경에서는 죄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혼 이외의 성적인 관계를 뜻하는 음란, 물질적 도덕적 부정함을 뜻하는 부정, 남에 대하여 악한 말을 하는 비방, 폭력적인 흥분 상태를 나타내는 분함, 분개함을 나타내는 노여움, 죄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말하는 부끄러운 말과 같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 것이 죄입니다. 둘째, 부모 공경이나 이웃사랑처럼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이며, 부부관계를 벗어난 성적 욕구를 뜻하는 사욕, 죄악된 갈망이나 욕구를 뜻하는 악한 정욕과 탐심, 악한 마음을 품는 것을 뜻하는 악의와 같이 나쁜 생각이나 나쁜 마음을 품는 것도 죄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결국 죄는 하나님의 뜻과 성품과 법에 반하는 생각이나 말과 행동 모두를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죄로 인해 어떤 결과가 벌어졌을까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죄의 첫 번째 결과는 죽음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즉시 죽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죽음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비롯한 오해입니다.
여기서 죽음은 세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영적 죽음이고, 둘째는 호흡이 멈추고 흙으로 돌아가는 육체적 죽음이며, 셋째는 죽음 이후 심판을 받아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을 당하게 될 영원한 죽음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는 즉시 영적 죽음에 이르렀고 육체적 죽음과 영원한 죽음을 향해 나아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죄의 두 번째 결과는 무엇일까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신 자아를 경외하는 죄된 본성이 모든 인류에게 이어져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죄의 결과는 모든 피조물, 피조물에게도 영향을 끼쳐 저주를 받게 하였습니다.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고 각종 질병과 자연재해가 발생하게 됨으로써 각종 동식물들은 생명과 그 터전이 위협을 받아 고-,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죄의 결과를 되돌릴 방법은 전혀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안타깝게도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스스로의 힘으로 죄의 결과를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물론 율법이 주어지기는 하였지만 어느 누구도 율법에 대해 완벽하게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계명 중 단 하나라도 범하는 자는 모두를 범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경외하는 죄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이며, 이 잘못된 경외심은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마음에서 도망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없다는 말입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오직 예수만이, 예수님만이 유일한 해결책이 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하나님이심으로 죄가 없으시기 때문이고 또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가 지은 모든 죄의 대가를 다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예수를 구원자로 삶의 주인으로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이 주어지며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고 주님과 동행하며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 죄인이요 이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더 이상 자신을 위하여 살지 말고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